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인생 참 아름답지요. 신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힘이 나요. 그것을 진정으로 믿으면 막 감사가 넘치고요. 찬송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기쁩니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 모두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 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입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딘다. 아유, 이게 사랑이래요. 첫 번째가 뭐예요? 오래 참고. 왜 오래 참아요? 사랑하니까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 안 하면 못 참아요. 이 무더위 속에서 뭐 칠월 달에 폭염은 뭐 말할 수도 없었고요. 팔월이 되었고 입추도 오늘이 입추인가요? 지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 있지만 여전히 아마 구월 달도 덥고 시월도 덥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참아요? 어떻게 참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 나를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아니면 뭐 내 삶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못 참잖아요. 그런데 자녀는 어때요? 사랑하니까 참는 거예요. 저 아이가, 저 자녀가 바른 인생 살아야지. 인생 잘 살아야지. 복된 인생 살아야지. 하나님 앞에 사랑도 받고 인정도 받고 사람들한테 사랑도 받고 인정도 받아야지. 지금은 이리 못하고 저리 봐도 못하고 막 뭐가 나 있어도 아휴, 속이 타는데 참아야죠. 왜요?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 이야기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가면 탕자 비유에 나오잖아요. 이 탕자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놈이에요. 왜요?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유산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 뭐 요새는 가끔 가다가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재산을 미리 나눠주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법이 안 그랬단 말이에요. 아버지를 죽은 사람 취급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버지는 사랑하니까 그것도 그래, 네가 원한다면 설득을 해봤겠죠. 안 되니까 나눠줬어요. 그 돈을 챙겨서 나갑니다. 집을 나가는데 아버지는 집을 나가는 그 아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너 오늘로 나와 끝이다가 아니라 그때부터 시작인 거예요. 저 아들이 돌아와야 되는데 내 마음에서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전히 아들인 거예요. 그 아들이 나가서 그 돈을 가지고서 아주 자기 멋대로 살아봤어요. 인생이 뭐 호락호락합니까? 마음대로 됩니까? 온갖 죄악에도 빠졌겠죠. 가난해졌습니다. 다 잃었다는 거예요. 사기를 당했을 수도 있어요. 허랑방탕했을 수도 있어요. 돼지치는 곳에 갔습니다. 쥐엄 열매조차도 주지 않는 상황이 됐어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드디어 이 아들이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그 비참함 속에서 어떡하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 되겠다. 거기 가면 먹고는 산다. 종살이를 하더라도 먹고는 살 거니까 내가 돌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돌아오는데 멀리서 아버지가 보고 맨발로 뛰어나오는 거예요. 왜요? 날마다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거지꼴을 하고 오는데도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란 오래 참고, 오래 참고, 기대하고, 끝까지 기대하고, 사랑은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받아주는 것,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이요, 또 아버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조건 없는 사랑이 그 아들의 인생을 회복시키잖아요. 그의 삶을 회복시켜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 조건 없는 은혜, 그 사랑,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어떻게 살아요? 희망을 갖고 사는 거예요. 기대감을 갖고 사는 거예요. 세상을 보고 형편을 보고 주변 상황을 보고 사람들을 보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보면 우리는 어쩌면 포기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아휴, 더는 안 되겠다 그럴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희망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내일이 열리는 거예요. 미래가 열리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포기하고 싶은 게 뭐가 있습니까? 자녀의 앞길에 대해서 포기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결혼에 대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인 문제가 그렇습니까? 직장의 문제, 학업의 문제, 아니면 뭐 자녀의 성품의 문제, 자녀의 믿음의 문제, 뭐 뭐가 됐든지 우리 포기할 수 없잖아요. 사랑하니까. 아니면 뭐 자녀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직장 동료나 주변 일가 친척이나 친구들을 그 영혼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 생각하십니까? 우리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오래 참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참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란다는 것은 결코 기대를 놓치지 않는 거잖아요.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갈릴리 바다로 찾아가시어서 밤새도록 고기 잡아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일백오십삼 마리나 되는 큰 물고기를 잡도록 해주시고 그들의 인생을 다시 회복시켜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시죠. 너 나 사랑하냐 물으시고 내 양을 치라 하시며 그의 사명을 회복시키고 그의 인생을 회복시키고 그의 자리를 회복시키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이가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이게 희망이에요. 이게 희망이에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한 기대감을 갖고 계시고 그 기대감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에도 때로는 우리가 주님이 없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죄를 지을 때가 있어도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 기대가 없는 사랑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랑은 끝까지 기다리고 오래 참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우리들도 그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끝까지 견디고 모든 것을 바라는 것이 사랑이라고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에게 이 믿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을 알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오래 참으셨고 견디셨고 바라셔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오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입은 우리들 오늘 하나님 안에서 기대감을 갖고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을, 우리 가족들을, 일가들을, 친척들을, 무엇보다도 직장 동료나 친구들을 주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사랑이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약탈들이 그리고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서 약소 국가들을 괴롭히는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전 세계에 평화를 허락하시며 이 나라와 민족 위에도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전반에 긍휼을 베푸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국격이 상승하고 나라가 잘 사는 길이 열리고 남북의 평화적 통일이 이루어지며 저 북한 땅에도 교회가 세워지고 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 주시고 은혜 입히실 하나님을 찬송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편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